2021년 11월 1일 월삭 새벽기도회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29장 1절에서 11절 말씀 가지고 통로가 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세상에는 난세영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려운 시대에 영웅이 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사실 좋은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려운 시대에 영웅이 되기 위해 재략이 뛰어나고 권모술수에 능하여 어지러운 세상에 나서서 큰 공을 세워 만들어진 영웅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도 영웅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성경에는 어떤 사람을 영웅이라고 말하겠습니까? 성경적으로 보면 잘못된 사회, 잘못 가고 있는 삶과 하나님 사이에 서서 그 간격을 좁힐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믿음의 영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엄청난 간격을 경험하고 있던 상황에서 그 간극을 좁히기 위해 헌신했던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히스기야입니다. 히스기야로 말미암아 멸망할 것 같이 내달리던 유다가 그의 세대에 큰 부흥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이 간극에 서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는 사람이 많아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벌어진 틈에 서서 양틈을 메꾸어 갈 수 있는 사람이 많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히스기야가 바로 그 틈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히스기야는 도덕적으로 타락이 심했던 남유다 왕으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 아하스는 역사상 가장 악하고 불경건한 왕 중 하나였습니다. 이 아하스로 인해 유다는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 아하스의 뒤를 이어서 히스기야가 왕이 되었습니다. 이런 시대에 오늘 본문은 히스기야가 남유다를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유지했을 뿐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인도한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히스기야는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에 서서 통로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타락한 이스라엘을 거룩하신 하나님 앞으로 나오도록 만든 것입니다. 역대하에서는 히스기야가 어떻게 이 통로의 역할을 감당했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히스기야의 삶을 통해 어떨 때 회복이 일어났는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백성이 삶에서 쓰레기를 제거할 때 깨어남이 일어나게 됩니다. 29장의 내용인데요. 29장 3절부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첫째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4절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동쪽 광장에 모으고, 5절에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아멘. 5절을 새번역으로 읽으면 이렇습니다. 그들에게 말하였다. 레위 사람들은 나의 말을 잘 들으시오. 이제 그대들 자신을 먼저 성결하게 하고 또 그대들의 조상이 섬긴 주 하나님의 성전을 성결하게 하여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말끔히 없애도록 하시오. 히스기야는 가장 먼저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고 외쳤습니다. 레위 사람들인 제사장들이 먼저 성결해야 한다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성전이 성결해야 한다. 다시 말하면 예배당이 깨끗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럴 때 부흥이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문제점을 밖으로 돌릴 때가 많습니다. 아, 세상이 문제입니다. 코로나19가 문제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문제입니다. 그러나 사실 하나님의 교회에서 부흥을 막는 것은 세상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무시하며 살아갈 때 부흥은 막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기에 가장 먼저 교회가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이 회개해야 합니다. 여기서 부흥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한국교회 역사상 가장 위대한 부흥 중에 하나가 20세기 초에 한국에서 일어났습니다. 한국교회가 작았을 때 한 번은 기도회가 열렸습니다. 한참 기도회가 진행되던 중에 어떤 사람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고백할 것이 있습니다. 나는 몇 주 동안 우리 친구인 김 집사를 향하여 강한 증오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당신 앞에서 죄를 회개합니다 라고 엎드려 자백한 것입니다. 그럴 때 마침 그곳에 김 집사가 있었습니다. 김 집사가 너무 놀라 벌떡 일어나 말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내가 다 용서했습니다. 이런 사건이 일어나고 그곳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교인들은 감춰진 죄를 자백하고 울며 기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몇 시간을 예정된 기도회가 다음날 아침까지 계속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성령께서 놀랍게 일하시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평양의 한 대학 캠퍼스는 학생들의 90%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깨어남은 하나님의 백성이 삶에서 쓰레기를 제거할 때 일어나는 것이죠. 이런 삶을 살아가는 통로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두 번째로 교회가 성경에 다시 집중할 때 깨어남이 일어나게 됩니다. 15절에 보면 왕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명령한 것을 따라 여호와의 전을 깨끗하게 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25절에 보면 다윗과 왕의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이 명령한 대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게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선지자들로 이렇게 명령하셨음이라 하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삶과 예배의 중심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전에는 왕의 말이 그들 삶의 중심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교회의 생명입니다. 그것 없이 우리는 죽습니다. 우리는 예배 시간에 우리의 감정에 의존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감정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배를 감정으로 시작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아름다움으로 시작하여 내 감정이 반응하도록 해야 합니다. 성경 말씀이 우리 모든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 말씀이 우리 삶의 근거가 되어야 합니다. 성경 말씀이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의 지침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성교회가 성경에 다시 집중할 때 깨어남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이 말씀으로 살아가심으로 회복을 맛보는 통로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세 번째로 복음에 다시 집중할 때 깨어남이 일어납니다. 역대하 30장은 히스기야가 어떻게 유월절을 다시 제정했는지에 대한 장황한 설명을 제공합니다. 여러분, 유월절은 어떤 날입니까? 하나님께서 온 이스라엘에게 어린 양의 피를 취하여 집집마다 문설주에 바르고 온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는 사망의 저주에서 보호받게 하신 밤을 기념하는 절기였습니다. 내가 그 피를 볼 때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넘어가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신약에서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에 대한 상징이 됩니다. 우리는 죽음의 저주 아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의 문설주에 묻은 예수의 피, 우리를 그것으로부터 지켜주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집권했을 때 백성들은 그 의식을 소홀히 했습니다. 영적 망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유월절을 다시 지킴으로 그들의 기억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어떤 기억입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회복이 시작되는 것이죠. 베드로후서 1장 9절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식어지는 것은 우리가 첫 죄에서 깨끗함을 잊어버렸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베드로후서 1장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것이 없이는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잊었느니라. 그것은 우리가 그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모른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그것이 우리에게 오늘 현실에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 개입되지 않는다는 것, 그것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복음입니다. 이 복음에 다시 집중할 때 깨어남이 일어납니다. 복음으로 깨어있는 통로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하나님의 백성이 중보기도에 전념할 때 깨어남이 일어납니다. 30장 전체에서 우리는 히스기야가 백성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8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가로되, 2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시니, 27절에 보면 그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해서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영적 깨어남은 하나님의 백성이 기도에 전념할 때 일어나는 것이죠. 미국의 부흥운동의 유명한 조나단 에드워즈는 특별 기도가 대각성 운동의 특징이라고 하였습니다. 기도 외에 깨어남이 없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나는 통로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이 통로가 필요하고, 우리 가정에 이 통로가 필요하고, 이 사회에 이 통로가 필요합니다. 에스겔 22장 30절과 31절입니다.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중간에 서서 통로가 될 사람을 찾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통로가 됩시다. 우리 선창교회가 바로 그 통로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 11월 한 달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통로가 되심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